와, 이게 3,000원이라고? 다이소만큼이나 가성비 좋은 물건들이 많은 알리 천원마트 꿀템 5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트롤리. 이 가격 실화? 이 트롤리는 3,000원입니다. 너무 싼데 완전 허접한 거 아니야? 맞습니다. 허접합니다. 이 물렁거리는 기둥을 보십시오. 하지만 추천! 직접 조립하면 되고요. 바퀴 조립이 좀, 아니 완전 힘들었습니다. 체중 실어서 누르니 겨우 들어가더라고요. 기둥도 약하지만 선반도 약합니다. 손으로 누르면 이렇게 휘어지는 거 보이세요? 그런데 왜 추천이냐고요? 바퀴가 좋습니다. 아니, 3,000원짜리 바퀴에 잠금 장치가 달려있다니요? 완전 고정은 아니지만 이리저리 밀리지는 않습니다. 쿠팡에서 산 22,000원 트롤리랑 비교해보면 알리 제품이 훨씬 부드럽고 조용하게 잘 굴러갑니다. 쿠팡 건 층간소음으로 신고당할 것 같아서 거의 고정해놓고 쓰고 있는데요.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단점, 얇아서 내구성이 별로고요. 쿠팡이 훨씬 더 튼튼합니다. 알리는 PP, 쿠팡은 ABS 소재인데요. ABS 소재가 더 비싸고 강도가 높습니다. 이렇게 꺾으려고 하거나 위에서 눌러도 튼튼하죠. 무거운 거 넣고 오래 쓰시려면 쿠팡을, 가성비 생각하신다면 알리를 추천드립니다. 보기에는 솔직히 둘 다 고급지진 않고요. 쿠팡 것이 무광에 맨들맨들해서 낫습니다. 거실에서 꺼내놓고 쓰실 거면 이케아 거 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생수들을 트롤리에 담아보겠습니다. 이 무게를 이겨낼 수 있겠니? 좀 자신이 없네요. 좀 휘어지긴 했지만 보기보단 튼튼하네요. 냉장고 옆 틈새로 쏙. 물건 채울 땐 뺐다가 수납 시엔 밀어 넣으면 되니 너무 편하네요. 두 번째, 부착식 세탁 바구니. 다용도실 공간이 좁아 바구니 둘 곳이 없나요? 따로 빨아야 할 옷들을 모아놓기 난감하셨죠? 호호, 그렇다면 붙이면 됩니다. 이거 가성비가 미쳤습니다. 2,000원인데 훅 2개도 들어있어요. 남는 게 있을까요? 처음엔 킁킁 좀 웩스러운 냄새가 났지만 밖에 좀 걸어놨더니 이제 안 나네요. 구멍 위치 표시해주고 훅을 붙여준 다음 걸어주세요. 이렇게 빨래를 넣어주세요. 아, 진작 살걸. 단단하고 빳빳한 소재라 각이 딱 살아있어요. 뼈대가 종이가 아닌 플라스틱이라 물로 헹굼도 가능하답니다. 종이 심지는 눅눅해지며 모양도 이상해지고 끔찍한 냄새도 나는데요. 그런 걱정 no no. 대신 720g이라 무게는 좀 있습니다. 들고 다닐 것도 아니니까 괜찮죠. 옆면이 망사로 돼 있어 통풍도 good! 크기는 높이 43cm, 가로 36cm, 너비 12cm로 두꺼운 기모 후드를 2개나 넣을 수 있어요. 접으면 납작해져서 안 쓸 땐 이렇게 사이에 보관도 가능. 세 번째, 향수 공병. 1년에 한두 번 정도 향기로운 인간이 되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작은 병에 챙겨가려고 소분하면 옆으로 줄줄 향수도 흐르고 제 눈물도 흐르는데요. 이 공병은 바닥에 구멍이 나 있어서 향수 뚜껑을 열고 꽂아서 꼭꼭 누르면 빠르게 향수가 채워집니다. 크기도 작아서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 good! 1,000원으로 향기로운 사람이 되어보세요. 네 번째, 리모컨 상자. 아, 리모컨 어디 갔지? 매번 리모컨 찾느라 힘드셨죠? 이 거치대에 넣어버리세요. 얼마게요? 이 세 개에 단돈 1,000원. 아주 튼튼한 테이프도 들어있답니다. 책상 옆에 붙여놓고 리모컨을 쏙! 컴퓨터 쓸 때 핸드폰 둘 곳 없으셨죠? 핸드폰도 쏙! 거울 뒤에 붙여 화장품들을 넣고 매일 아침 편하게 화장하세요. 트롤리 옆에 붙여서 이 밀봉 집게들을 보관해도 good! 주의! 접착력이 아주 강하므로 다시 떼기 어려우니 위치 선정을 잘 하시고 벽지에는 절대 붙이시면 안 돼요. 다 뜯어져요. 다섯 번째, 접이식 채반. 해외 가면 과일 씻어 먹을 일 많잖아요. 과일 씻을 때 멋지게 이 채반을 꺼내보세요. 쏟아지는 환호성, 후후! 접으면 이렇게 납작하고 구멍이 있어 후크에 걸어 놓을 수 있고요. 사용 시에는 꾹 눌러주시면 쫙 펴집니다. 가볍고 튼튼하고 크기도 적당해요. 단점, 물이 잘 빠지진 않아요. 살짝 고이는 정도? 이거 이번에 다이소에도 나왔으니 참고하세요. 5가지 알리 추천템 어떠셨나요? 사실 알리 천원마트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카테고리인데요. 하루 종일 여기만 쳐다보기도 했어요. 그만큼 중독성이 강하니 여러분들 주의하세요. 혹시 궁금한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리뷰해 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발요.